강남에서 1시간 30분, 송파나 잠실에서는 1시간이면 이동 가능한 이곳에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엄청난 현황의 전원주택이 등장했습니다. 하염없이 아름다운 현황으로 이루어진 곳에 자리 잡은 해당 물건은 집 주변으로 축사나 고압선 등 기피할 만한 시설들이 전혀 없고 한 필지로 이루어진 대지 면적은 207평에 해당하기에 부족함 없는 마당과 텃밭을 활용할 수 있고 마당에 식재된 여러가지 조경수의 상태도 너무나 좋아 걱정될 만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처음 1억 6천만 원에 평가됐던 2층짜리 전원주택은 현재 수의 대폭락을 거듭하며 건물 가격은 사실상 공짜나 다름없고 전체 물건 가격은 처음 평가됐던 땅값보다 저렴한 상태라 정말 횡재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 급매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문제없는 전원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현장 안내를 시작하기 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전원주택이라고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물건을 찾아 여러분께 제일 먼저 전달드리겠습니다. 땅땅정보통을 보고 비교원에 연락 주신다면 최대 128만원의 현금 사은품 혜택을 드립니다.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이 위치한 마을 앞을 지나가는 지방도 앞입니다. 차량 통행량이 아주 적다고 볼 수는 없지만 집 바로 앞으로 상당한 수량의 하천이 흐르고 있어 도로와 주택 사이에는 어느 정도 간격을 확보해주는 역할을 하니 도로 소음이 너무 시끄럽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마을에 들어오면 여러가지 현수막도 살펴볼 수 있는데 마을 가장 높은 곳 대략 7,000평 정도 되는 곳에 교원그룹 회장님의 개인 사택을 건축 중인데 거기서 발생한 분쟁에 관한 내용입니다. 일단 해당 물건과 엄청나게 큰 영향을 끼친다고 볼 수는 없으니 저 내용에 관한 건 뒤편에서 조금 더 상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고 해당 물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양갈래길의 도로에서 좌측편으로 진입하시면 되고 여기서부터 집 앞까지 연결된 도로는 모두 3m에서 3.5m 폭으로 이뤄져 있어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 별다른 불편함이 없고 대부분 국유지 정식도로에 해당하는 곳이라 도로를 활용하는 데에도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도로를 따라 조금만 더 들어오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집 앞으로 도착합니다. 집 앞으로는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조그마한 공터가 마련되어 있는데 여기는 사유지와 국유지 도로가 일부 혼재하는 구간이지만 일단 제가 확인하기로는 예전부터 해당 주택에서 이용하던 곳이라 앞으로도 크게 문제될 만한 부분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공터에서 바로 안쪽으론 공터보다 한층 더 높게 조성된 해당 물건의 대문이 보입니다. 대문만 보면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는 빈집처럼 느껴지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현재 소유자분께서 거주하고 계신 상황이기 때문에 대문 너머로 보이는 마당과 텃밭, 그리고 주택과 창고의 상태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마당에는 조그마한 텃밭과 수많은 조경수도 보이는데 석축과 조경수의 가격이 무려 4천만 원에 평가됐기에 상당한 가치를 지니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폭락을 거듭하며 조경수와 건물은 사실상 공짜나 다름없고 땅을 조금 더 넓게 활용하고 싶다면 조경수를 다시 판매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이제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과 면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대지 위로는 2층으로 구성된 전원주택과 창고로 구성되어 있고 단 한 곳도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이 전혀 없으며 모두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건물이기 때문에 추후 원상회복이나 철거 명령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 건물의 면적은 117.58제곱미터 35.5평에 해당하고 그 중에서 주택의 순수면적은 1층 20.8평, 2층 6.7평으로 전체 연면적은 91.4제곱미터 27.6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택 면적이 아주 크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두 분이서 거주하시기엔 충분한 면적이라 판단되며 면적이 너무 과하지 않아 관리하기에도 좋을 듯합니다. 그리고 주택 구조의 경우 일반 목구조와 경량철 골조로 이루어져 있다 표시되는데 경량철 골조는 바로 옆에 위치한 창고의 구조이고 실제 전원주택의 구조는 일반 목조의 아스팔트 싱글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다 생각해 주셔야 하며 사용 승인일은 2012년 11월 30일로 건축된 지 13년이 지난 상태의 건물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지어진 건물이었으면 걱정될 법한데 일반 목조지만 그리 오래된 건물은 아니라 볼 수 있고 지금도 소유자분께서 꾸준히 관리하고 계신 상황으로 판단되기에 목조에 대한 걱정은 너무 크지 않을 듯하며 실제 현장에서 꼼꼼하게 둘러봤을 때에도 중대한 하자라고 볼만한 내역은 찾아볼 수가 없어 폭락하게 된 이유 중에서 건축물에 대한 하자는 포함되지 않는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건물의 뒤편을 둘러보면 외벽은 노란색의 목재 사이딩으로 마감되어 있고 창호는 하이샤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원래는 관리하지 않고 방치해두면 쉽게 오염되거나 잡풀이 뒤덮일 수 있는 후면부 공간이지만 지금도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고 있어 크게 걱정할 만한 부분은 찾아볼 수가 없었고 뒤편에 설치된 검은색 천막의 경우 다른 곳은 모두 펜스가 설치되어 있지만 여기는 펜스가 없어 고양이가 무단으로 침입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 설치하셨다 전해들었습니다. 그러니 어떠한 분쟁 때문에 생긴 것은 아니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현장에서 건물 현황을 살펴봤으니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조금 더 높이 올라가 상세한 토지 경계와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면 손해보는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릴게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 원, 최신폰 구매 시 최대 50만 원, 정수기 렌탈하면 최대 30만 원 지원, 총 현금 혜택 최대 128만 원. 놓치지 마세요. 믿을 수 있는 비교원은 23년 동안 60만 명이 이용했고 보안사고 한 번 없이 983억 원의 사은품을 지급했습니다. 만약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150%를 보상해드립니다. 자세한 상담은 1670-2521로 전화하시거나 네이버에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땅땅 정보통 보시고 전화하셨다고 말씀하시면 비밀 혜택을 더 드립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토지 경계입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 없이 한 필지로만 구성되어 있어 물건을 취득할 때 복잡하게 느껴질 만한 사항이 전혀 없으며 대지 면적은 685제곱미터 207.2평에 해당하기에 면적에 대한 아쉬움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주변으로 풀이 많이 자란 상황이라 펜스가 보이지 않지만 예전에 촬영된 사진에서는 펜스를 살펴볼 수 있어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경계를 살펴보는데 어려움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당의 경우 건부지와 창고 앞까지는 모두 시멘트로 포장되어 있지만 나머지는 모두 비포장된 상태로 남아있어 지금처럼 조그마한 텃밭을 가꾸는 것도 가능합니다. 토지의 모양도 그리 나쁘지 않고 전체적인 현황에 대한 아쉬움도 크지 않아 활용하는데 별다른 걱정이 없고 처음 영상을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왕복 2차로의 지방도와 60m 정도 떨어져 있고 중간으론 하천과 다른 토지가 위치하기에 주택 마당에 들어섰을 때 소음이 크게 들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시 대지로 돌아와 용도 지역을 살펴보면 계획관리지역에 성장관리 계획구역, 자연보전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 하수처리구역, 한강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내용이 조금 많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일반인 신분으로 물건을 취득하는데 제약이 될 만한 내용이나 물건에 해가 될 만한 내용은 전혀 없어 별다른 걱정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높이 올라가 도로 현황을 확인해보면 영상을 시작하면서 걸어 들어온 도로가 보이는데 이곳은 국유지 정식도로와 사유지가 혼재하며 조성된 곳이지만 아주 오래전부터 활용하던 곳이면서 건축법상 도로로 인정됐기 때문에 도로에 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제가 현장에서 아주 상세히 살펴본 결과 지금 표시되는 곳은 해당 물건에 포함된 곳이 아닌 사유지에 해당하는 곳으로 추정되는데 주택을 건축하기 전부터 여기까지 모두 사용하고 있었고 주택이 건축될 때도 처음부터 주차장으로 활용하던 곳으로 봐선 처음부터 지금까지 아무런 문제가 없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사유지에 해당하는 곳은 대부분 도로로 이뤄져 있고 실제 활용 가능한 면적은 대략 3평에서 4평밖에 되지 않아 경제적 가치가 그리 크다고 볼 수는 없으니 지금 현황처럼 이용하시는 것도 무방해 보입니다. 다만 100% 안전하다고 볼 수는 없어 다른 방법을 설명드리자면 어차피 여기는 현황도로로서 아주 오랫동안 활용 중인 곳이라 막을 수 없으니 여기에 주차를 못하게 한다면 집 뒤편 공간에 토지를 정리하고 주차장처럼 활용하거나 조그마한 언덕을 깎아내고 주차장으로 활용하는 것도 가능하니 사실 별다른 걱정은 없습니다. 이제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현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표시되는 주택과 창고는 모두 건축물 대장과 건물 등기에 등재된 합법적인 건물로서 별도로 진행하실 사항이 전혀 없고 추가적으로 취득해야 하는 제시외 건물도 없는 상태라 마음 편히 취득하시면 됩니다. 주택의 면적과 구조는 앞에서 설명드렸으니 패스하고 설명드리지 못한 몇 가지 내용을 확인해보면 예전과 크게 다르지 않은 현황으로 이루어져 있어 일단 지금 취득해서 조금 더 사용하시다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뒤에는 리모델링이 필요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주셔야 하며 주택 전면에 설치된 목재 데크와 석축, 조경수와 태양광 시설 등은 모두 4천만 원에 별도 평가됐고 빠짐없이 포함되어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진에서는 정확히 표시되지 않지만 마당보다 지상고를 한층 더 높여 건축하셨기 때문에 지열이나 습기가 바닥으로 그대로 전해지지 않으며 사방으로 창문이 개설되어 있어 창문만 열어두어도 아주 시원하게 거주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1층의 내부 평면도를 살펴보면 방 2개, 욕실 2개, 거실 겸 주방, 외부에서 출입 가능한 보일러실로 구성되어 있고 내부에 개설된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2층은 방 하나, 욕실 하나 구성으로 조금 단촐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래도 면적이 6.7평에 해당하니 너무 좁게 느껴지진 않을 듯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는 물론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LPG를 사용합니다. 이제 주택 옆에 위치한 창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창고의 경우 내부에 설치된 저온저장고와 컨테이너 창고까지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고 면적은 26.18제곱미터, 7.9평에 해당하며 구조는 경량철 골조의 샌드위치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보통 저온저장고나 컨테이너는 이동이 용이하기에 매각에서 제외되는데 해당 물건은 창고 지붕과 컨테이너가 연결되어 있고 창고를 걷어내지 않으면 저온저장고의 이동이 불가능하다 판단되어 모두 포함된 듯합니다. 그러니 만약 창고가 필요 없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직접 철거하셔야 합니다. 주택의 방위를 살펴보면 거실 창문 기준 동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고 주변으로 높은 건물이나 수목이 없어 일조량과 조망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었습니다.
다만 지금 해당 물건의 위편으로 교원그룹 회장님의 사택을 건축 중인 상황이라 덤프트럭과 레미콘이 많이 지나다녀 분진과 소음이 심하다고 하니 공사가 끝날 때까지는 조금 시끄러운 환경 속에서 지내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주변 탐문과 조사를 통해 조금 더 신중한 선택으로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이제 현장에서 물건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을 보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양평, 여주, 이천, 광주, 성남, 서울, 구리, 남양주, 하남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양평군청까진 자차 기준 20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양평군 강하면에 소재한 해당 물건은 군청까지 접근성도 준수한 편에 속하지만 하남 스타필드까지도 40분이면 이동할 수 있고 잠실까지는 50분에서 1시간 정도, 강남까지는 1시간 10분에서 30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만 출퇴근이나 주말에는 당연히 시간이 더욱 소요될 수밖에 없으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요 시간을 확인해보고 자차 기준 1시간에서 1시간 30분 내로 이동할 수 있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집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지방도가 지나가고 있어 자차를 통해 이동하는데 별다른 불편함이 없고 남양평IC까지도 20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러니 도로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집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전원주택의 천국이라 불리는 양평답게 수많은 전원주택단지와 농가주택, 펜션 등이 혼재하는 곳인데 여러 마을과 세대수에 비해 편의시설은 부족한 편이라 마트를 이용하실 때는 자차 기준 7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강하 면사무소 방면을 이용해야 하며 병원이나 공기관을 이용하실 분들께선 양평군청 방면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다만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처럼 스타필드나 서울까지 접근성이 좋은 편이라 거주하는 동안 크게 아쉽게 느껴질 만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다시 집 주변을 둘러보면 남한강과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 아름다운 조망을 바라볼 수 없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나 집 앞으로도 조그마한 하천이 흐르고 있어 여기를 따라 자전거를 타시거나 조깅을 하시기엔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집 주변으로 농지가 많다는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집 주변으로 전문적으로 농사를 짓는 농지는 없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교원그룹 회장님의 사택은 지금 표시되는 곳에 들어오는데 내년 중반쯤에 건축이 완료될 예정이라 하니 지금 취득해서 들어가신다면 어느 정도의 소음과 분진은 예상하셔야 합니다. 다만 직접적으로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는 곳에 자리 잡은 주택보다는 낫다고 판단되니 해당 물건의 가격에 영향을 미칠 만한 단점은 아니라고 판단됩니다.
집 앞까지 이동하는 주행 영상을 확인해보면 집 앞에 위치한 왕복 2차로의 지방도를 통해 주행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에 맞춰 마을 방면으로 우회전하면 되고 여기서부터 집 앞까지는 대략 230m 정도만 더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는 동안 크게 불편하게 느껴질 만한 부분도 없고 도로폭도 준수하기에 현장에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경계입니다. 지금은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경계가 다소 밀린 모습인데 지적도를 통해 살펴본 결과 모든 건물들이 대지 경계 내에 정확히 건축되어 있어 경계 침범에 관한 문제가 없고 현황도로와 국유지 정식도로도 확실히 접하니 도로에 관한 문제도 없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32308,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에 위치하며 직접 방문 가능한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시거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2025년 10월 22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4억 9천만 원이었지만 현재는 수해의 폭락을 거듭하며 2억 4천만 원으로 반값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한 필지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며 전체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인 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한 필지의 대지는 3억 2,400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1억 5,900만 원으로 평당 76만 원에 진행 중이고 조경수 및 석축, 여러 구조물들이 포함된 4천만 원과 모든 건물의 가격을 합산한 전체 금액은 1억 6,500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8,100만 원으로 평당 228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양평에 소재한 전원주택은 어떤 이유 때문에 반값까지 폭락했을까요? 주변 환경, 전원주택의 관심도 하락, 부동산 정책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문제점은 전원주택의 관심도가 하락했다는 점입니다. 특히 양평의 경우 서울 및 수도권의 접근성이 좋아 근교에 살고 계신 분들이 많이 찾는 곳인데 서울 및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이 상승하면서 전원주택을 알아보다가 그 돈을 모아 다른 아파트로 갈아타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유튜브나 여러 매체를 통해 전원생활의 꿈 같은 모습이 아닌 현실적인 불편함을 직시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겼습니다. 물론 해당 물건의 가격이 다소 높게 평가된 것도 한몫을 합니다. 주변 시세를 확인해보면 해당 물건과 비슷한 면적이지만 2019년도에 신축된 전원주택이 4억 9천만 원에 판매 중인데 2002년에 건축된 목조주택이 비슷한 가격에 평가됐다는 점도 조금 납득하기 힘듭니다. 다만 경매의 특성상 폭락해서 반값까지 떨어지는 경우도 허다하고 지금 가격대라면 주변 시세보다 비슷하다 판단되기에 눈여겨볼 만하다 생각됩니다. 그러니 관심이 생긴다면 현장에 방문해서 상세히 둘러보고 평생 사용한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저렴하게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정평가 유황표를 확인해보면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모두 동일하니 머니옥션에 방문해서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현황조사를 위해 현장에 방문해본 결과 현장에서 채무자 겸 소유자를 만날 수 있었고 여러가지 문의해본 결과 소유자분이 직접 점유 사용한다는 진술이 있었으며 실제 전입세대 열람서를 확인해봤을 때에도 소유자 세대를 제외한 다른 임차인은 없었습니다. 그러니 임차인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2013년 6월 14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TV 가입 시 최대 48만원, 정수기 렌탈과 유심 변경 혜택까지 가져간다면 3년마다 최대 128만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현금 사은품 혜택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무려 55인치 삼성TV를 선택하실 수도 있으니 약정이 끝나셨다면 네이버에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거나 1670-2521로 전화주세요.